와. 어, 쥐를 잡자. 어? 약간 이런 이천이 년. 아!
이분들은 태생이 롱다리셨나 보다. 우와, 다리 진짜 길어. 우와. 진이야, 내 소원 좀 들어다오. <laughs> 어, 진짜 알파카 털이래요. 어, 느낌 너무 좋아.
그리고 또 얘네가 결이 다 틀려. 얘 만져보세요. 얘는 좀 덜 부드럽죠.
아, 얘가 진짜라서 그렇구나.
예, 다 진짜. 예.
어, 너무 귀엽다.
예. 요새 알파카 사가지고 예.
이거 행운을 갖다 주죠? 네, 여기로 가서 꺾어서 또 꺾어 내려가야 돼요. 제가 굉장히 철저하거든요.
저게 고프로인지 마이크인지.
네, 전 리포터인 줄 알았어요, 진짜.
아, 진짜?
와우. 와우.
미치겠다, 이거. 와.
와, 날린다, 휘날린다. 와우.
미치겠다, 이거.